안녕하세요. 인생의 깊은 지혜를 품고 계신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하루는 안녕하신가요? 지난 시간 우리는 맹자가 말하는 우리 인간의 타고난 선함, 즉 본성이 선하다는 가르침과 마음의 네 가지 씨앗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태어날 때부터 사랑하는 마음, 부끄러워하는 마음, 양보하는 마음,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아름다운 마음의 씨앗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죠. 오늘은 맹자의 가르침 중에서도 더욱 굳건한 내면의 힘, 흔들리지 않는 삶의 중심을 이야기하는 으뜸가는 사람에 대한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 많고 귀하다 하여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고, 가난하고 천하다 하여 뜻을 바꾸지 않으며 위협과 무력에도 굽히지 않는 사람. 이를 일컬어 으뜸가는 사람이라 한다. 이 짧은 한마디에 맹자가 생각한 진정한 사람다운 삶과 흔들림 없는 존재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인생의 수많은 파고를 헤쳐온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분들께 이 맹자의 가르침은 더욱 깊은 울림으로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수많은 순간들, 그리고 앞으로 마주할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에서 어떻게 중심을 잡고 나아가야 할지 맹자의 지혜 속에서 그 답을 찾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넉넉함과 명예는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이자 동시에 삶의 가장 큰 유혹이 되기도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성공이라는 이름 아래 돈과 명예를 얻기 위해 밤낮 없이 달려왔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맹자는 이러한 넉넉함과 명예조차도 진정한 으뜸가는 사람의 마음을 흐트러뜨릴 수 없다고 말합니다. 바로 돈 많고 귀하다 하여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다라는 가르침이지요. 이 구절에서 흐트러지다는 것은 단순히 마음이 어지러워지는 것을 넘어섭니다. 정도를 넘어서다, 현혹되다, 본래의 바른 마음을 잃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돈 많고 귀한 지위를 가졌을 때 그것이 자신의 본래 마음을 흐트러뜨리거나 올바른 도리에서 벗어나게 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돈과 권력 앞에서 자신의 본분을 잊거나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오만해지거나 사치에 빠져 품위를 잃는 것을 경계하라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맹자는 우리 인간의 본성이 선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는 이미 사람을 사랑하고 옳음을 행하며 예의를 지키고 지혜를 아는 덕목의 씨앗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돈 많고 귀한 것에 집착하게 되면 이 소중한 마음의 씨앗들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게 되고 때로는 시기와 탐욕이라는 잡초에 뒤덮여 그 본래의 빛을 잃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돈을 모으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들을 깔보거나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행태를 보이는 것은 바로 돈 많고 귀한 것에 마음이 흐트러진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을 되돌아보면 명예를 얻었을 때 겸손함을 잃지 않고 더욱 자신을 낮추며 베풀었던 사람과 작은 성공에 도취되어 오만해지고 결국에는 모든 것을 잃었던 사람을 보게 됩니다. 맹자는 후자의 경우를 돈 많고 귀한 것에 마음이 흐트러진 상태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넉넉함과 명예 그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지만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사회생활의 한 단계가 끝나거나 평생을 통해 쌓아온 지위나 재산을 돌이켜보는 이 시기에 어떤 분은 사회적으로 높은 명예를 얻고 충분히 넉넉함을 이루셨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평온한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과거의 영광에만 사로잡히지 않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의 성취와 명예는 분명 소중한 기억이지만 그것에 너무 집착하여 현재의 삶을 잃거나 새로운 변화를 거부하는 것은 마음이 흐트러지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지나간 시간에 대한 미련을 내려놓고 오늘의 삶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이루었는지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둘째, 물질적인 풍요에 휩쓸려 마음의 소중한 가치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충분한 재력을 갖추었을 때 사치와 향락에 빠져들거나 혹은 재산을 더 모으는 것에만 모든 관심을 쏟아붓는다면 결국 마음은 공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맹자는 옳음이 이익보다 앞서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는 마음의 평화와 사랑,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 속에서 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주변을 돌보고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며 올바른 도리를 지키는 것이 곧 넉넉함에 흐트러지지 않는 으뜸가는 사람의 길입니다. 셋째, 배움과 성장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벌거나 높은 자리에 올랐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하거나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다고 여기는 것은 자만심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맹자가 강조한 크고 넓은 기운은 꾸준히 자신을 수련함으로써 길러지는 것이며 이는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호기심을 잃지 않으며 스스로를 계속해서 갈고 닦는 노력이 돈 많고 귀한 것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으뜸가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나는 넉넉함과 명예 앞에서 어떤 마음을 지니고 있었나? 지금 내가 가진 것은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고 있는가? 맹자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단순히 돈이나 명예를 멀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그것을 어떻게 다루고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현명한 지혜를 가르쳐 준 것입니다. 넉넉함과 명예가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그것들을 사용하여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사람, 사랑하는 마음, 옳음을 행하는 마음, 예의를 지키는 마음, 지혜를 아는 마음을 더욱 빛낼 수 있도록 하라는 것이죠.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 여러분은 이미 많은 것을 이루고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이제는 그러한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넉넉함과 명예를 대하는 더욱 굳건하고 지혜로운 마음을 갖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가진 것이 나를 흐트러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더욱 빛나게 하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진정한 으뜸가는 사람의 첫걸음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삶은 때때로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시련을 안겨주곤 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뜻대로 되지 않거나 갑작스러운 역경에 처하기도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패기와 열정으로 그런 어려움을 극복했다 하더라도 이 나이가 되면 마음의 상처는 더 깊어지고 육체적인 한계도 느끼게 됩니다. 맹자는 바로 이러한 가난하고 천한 상황 속에서도 마음이 변치 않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즉, 가난하고 천하다 하여 뜻을 바꾸지 않다라는 가르침입니다. 여기서 뜻을 바꾸지 않다는 것은 움직이지 않고 변하지 않고 다른 것으로 바뀌지 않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가난하고 어려움에 처했다고 해서 본래 가지고 있던 올바른 뜻이나 의지를 바꾸지 않고 자신의 가치관을 굽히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넉넉할 때는 너그럽고 정의로운 모습을 보이다가도 가난해지면 조급해지거나 옳지 못한 유혹에 흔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맹자는 이러한 마음의 흔들림을 경계하며 외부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 굳건한 내면의 힘을 주문한 것입니다. 맹자가 인간의 본성이 선하다고 강조했듯이 우리 안에 선한 마음, 즉 사람을 사랑하고 옳음을 행하며 예의를 지키고 지혜를 아는 마음은 넉넉함이 있다고 해서 생겨나는 것이 아니며 가난하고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본래부터 존재하는 빛이며 어떤 환경에서도 결코 바래지 않는 영원한 가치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빛을 어떤 상황에서든 지켜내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을 돌아보면 가난한 생활 속에서도 마음 편히 도를 즐겼던 많은 이들의 이야기, 혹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굳건한 의지로 큰 업적을 남긴 인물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맹자가 바로 이러한 꺾이지 않는 마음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분들은 아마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적어도 한두 번은 가난과 어려움의 고난을 겪어보셨을 겁니다. 국제통화기금 사태나 금융위기 등 경제적 어려움이나 뜻하지 않은 사고, 건강 악화, 혹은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 등 가슴 아픈 시간을 보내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어떤 마음으로 버티고 이겨내셨는지 기억나실 겁니다. 맹자는 바로 그 흔들림 없는 의지와 용기가 으뜸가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가난하고 천하다 하여 뜻을 바꾸지 않다라는 맹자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첫째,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소중한 가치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은퇴 후 갑작스럽게 줄어든 수입이나 젊은 시절의 지위를 잃고 초라해졌다고 느낄 때 우리는 쉽게 위축되거나 자존감을 잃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맹자는 우리가 가진 진정한 가치는 외부적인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한 본성과 올바른 마음에 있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높게 평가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당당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어려울 때일수록 올바른 도리와 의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힘들다고 해서 약속을 저버리거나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며 자신의 이득만을 쫓는 것은 마음이 변하는 모습입니다. 맹자는 힘든 시기에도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부끄러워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옳지 못한 것에 굴하지 않는 굳건한 의지가 바로 으뜸가는 사람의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셋째, 삶의 목적과 의미를 새롭게 찾아가는 것입니다. 직장을 잃거나 사회적 역할이 축소되었을 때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맹자는 진정한 행복은 외적인 성공이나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자신의 본성을 가꾸고 실천하는 과정에서 온다고 말합니다. 이 시기를 자신을 돌아보고 잊었던 꿈을 다시 꾸거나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작은 봉사활동을 시작하거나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황이 어렵더라도 자신의 내면에서 길을 찾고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어려움을 겪을 때 어떤 마음가짐을 유지했었나? 나의 꺾이지 않는 굳건한 마음은 지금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을까? 맹자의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단순히 고난을 참고 견디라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인간 내면의 강인함과 고귀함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가난과 역경 속에서도 자신의 본래 모습을 잃지 않고 의지와 신념을 굳건히 지켜나갈 때 비로소 진정한 으뜸가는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 여러분은 삶의 많은 경험을 통해 이미 그러한 꺾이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때로는 힘에 부치고 지칠지라도 우리 안에는 어떤 고난도 꺾을 수 없는 강인한 마음이 숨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마음을 통해 지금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더 단단하고 지혜로운 으뜸가는 사람의 길을 걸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 마음가짐이 바로 삶의 거친 풍랑 속에서도 우리를 지탱해줄 든든한 닻이 되어줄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강력한 권세나 부당한 힘 앞에서 자신의 신념을 굽혀야 할 것 같은 순간들을 마주하곤 합니다. 개인적인 관계에서나 사회적인 문제에서나 옳지 않음을 알면서도 침묵하거나 굴복하고 싶을 때가 있지요. 맹자는 진정한 으뜸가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위협과 무력에도 결코 굽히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바로 위협과 무력에도 굽히지 않다라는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여기서 굽히지 않다는 것은 자신의 뜻을 꺾지 않다, 굴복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즉, 어떤 위협적인 권력이나 강제적인 힘 앞에서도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올곧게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용기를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고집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 뿌리 깊이 박힌 올바름과 옳은 의지를 지키기 위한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맹자는 이러한 굳건한 태도를 바로 크고 넓은 기운을 가진 사람만이 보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크고 넓은 기운은 앞서 말했듯이 하늘과 땅 사이에 가득 찬 웅장하고 올곧은 도덕적인 기운을 의미하며 이는 꾸준히 올바름을 실천함으로써 길러진다고 했습니다. 맹자가 살았던 시대는 여러 나라들이 서로의 이익을 위해 싸우던 혼란스러운 전국 시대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권력 앞에서 비굴하게 아첨하거나 자신의 목숨을 보전하기 위해 불의에 침묵했습니다. 하지만 맹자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백성을 위한 올바른 정치를 주장하고 옳지 못한 권력자들에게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바로 위협과 무력에도 굽히지 않다의 본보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역사를 돌이켜보면 불의에 항거했던 많은 지식인들, 민주주의를 위해 싸웠던 수많은 용기 있는 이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굳건한 의지가 바로 맹자가 말한 위협과 무력에도 굽히지 않는 정신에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분들께 이 맹자의 가르침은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이 시기에는 개인적인 욕심이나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보다는 사회 전체의 올바름이나 다음 세대를 위한 좋은 가치를 지키는 것에 대한 책임감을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위협과 무력에도 굽히지 않다라는 맹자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행동을 요구합니다. 첫째, 옳지 않은 것을 보고도 침묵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혹은 사회 전체적으로 옳지 않은 것을 보았을 때 단순히 외면하거나 나와 상관없는 일로 치부하지 않는 것입니다. 때로는 작은 목소리라도 내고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는 무모하게 권력에 맞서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현명하고 지혜롭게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올바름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특히 가정이나 직장 혹은 공동체에서 연장자로서 옳고 그름을 분명히 밝히는 지혜와 용기가 필요합니다. 둘째, 자신의 신념과 가치를 굳건히 지키는 것입니다. 주변의 비난이나 압력 혹은 불이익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자신이 옳다고 믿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현대사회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끊임없이 가치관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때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옳음을 행하며 예의를 지키고 지혜를 아는 마음이라는 본성을 기준으로 삼아 무엇이 진정으로 옳은 길인지 판단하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굳건함이 필요합니다. 셋째, 다음 세대를 위한 올바른 가치관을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 여러분은 사회의 중요한 기둥이자 다음 세대의 본보기가 되어야 합니다. 부당함에 굴하지 않고 올바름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말없이 자녀나 후배들에게 큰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보여주는 삶의 태도가 곧 미래 세대가 살아갈 세상의 모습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는 권력이나 위협 앞에서 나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왔는가? 어떤 상황에서 맹자의 위협과 무력에도 굽히지 않다는 정신을 발휘할 수 있을까? 맹자의 이 세 가지 가르침은 각각 독립적인 듯 보이지만 사실은 모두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넉넉함에도 흐트러지지 않고 어렵고 힘든 때에도 변치 않으며 위협과 무력에도 굴하지 않는 마음은 결국 인간 본연의 선함을 믿고 꾸준히 수련하여 얻어지는 크고 넓은 기운과 올바름의 실천에서 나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로 아우르는 존재, 그가 바로 맹자가 말한 으뜸가는 사람입니다. 이 으뜸가는 사람이라는 말은 단순히 강인한 남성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맹자 사상에서 으뜸가는 사람은 성별을 초월하여 큰 인격과 굳건한 정신을 가진 사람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도덕적인 이상을 현실 속에서 굽히지 않고 실천하는 존경받을 만한 모든 사람을 일컫는 말이죠. 여러분 모두가 바로 그런 으뜸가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일컬어 으뜸가는 사람이라 한다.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 여러분, 지난 시간 맹자의 가르침을 통해 여러분 안의 선한 본성을 깨달았고 오늘은 으뜸가는 사람이라는 삶의 목표를 통해 흔들림 없는 마음의 중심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인생의 모든 순간 속에서 이 맹자의 지혜가 여러분의 나침반이 되어 항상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기를 바랍니다. 맹자는 우리에게 단지 덕을 지키라는 명령을 내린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으뜸가는 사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얻게 될 진정한 자유와 내면의 평화, 그리고 깊은 만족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올곧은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 여러분께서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 여러분, 오늘 맹자의 으뜸가는 사람이라는 한마디 속에서 우리는 삶의 깊은 의미와 힘을 발견했습니다. 넉넉함에 흐트러지지 않고 가난하고 어려울 때에도 뜻을 바꾸지 않으며 위협과 무력에도 굴하지 않는 굳건한 마음. 이 마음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꿈꾸는 삶의 아름다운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안에는 이미 이러한 으뜸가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이 가득합니다. 다만 때로는 세월의 풍파에 있거나 잠시 길을 잃었을 뿐입니다. 오늘 나눈 맹자의 지혜가 다시금 여러분의 내면에 굳건한 뿌리를 내리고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삶의 기둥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돈 많고 귀하다 하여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고 가난하고 천하다 하여 뜻을 바꾸지 않으며 위협과 무력에도 굽히지 않는 사람. 이를 일컬어 으뜸가는 사람이라 한다. 이 세 가지 기상 높은 가르침을 늘 마음속에 품고 오늘도 내일도 당당하고 지혜로운 으뜸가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